벌써 와쿠 전세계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어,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지금 광주입니다.
여기는 광주입니다. 광주. 광주가 전라도 광주가 아니라 경기도 광주. 사실은 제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꿈이 하나 있었어요. 굉장히 작은 꿈인데 올드카를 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올드포스나 뭐 올드 덩크 이런 거 신잖아요. 그것처럼 올드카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우리 G A E K O to the Gecko 형이 야, 사라. 너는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소개를 하나 해주셨어요, 매물을. <laughs> 그래서 그 매물을 한번 운전, 시운전 해보려고 가는데, 이게 결혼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내무부 장관님의 허가가 아직 안 난 상태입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운동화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요번에 에글린 매장을 내면서 지하 일 층에다가 쭉 전시를 해보니 신지 않은 새 운동화가 <laughs> 너무 많더라. 이 올드카가 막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꽤 큰 돈이지만 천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어서 그럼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우와, 깨끗한데요?
차들이 많이 없어요.
진짜 깨끗하다. 그럼 키로수 이십만 이런 거는 의미가 많이 없겠네요.
키로수는 오, 괜찮습니다.
어, 아니요, 죄송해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 한번 시운전 되는 거죠?
네, 그럼요. 다녀오세요. 저는 일단 썬팅도 안 하고요.
썬팅은 하지 말라고 배웠어요. 근데 이거 좀 돼 있는데?
네. 네, 이건 되는데 이건 뭐 나중에 벗기시면 되고.
벗겨야 또 간지예요?
그거예요. 누군가가 이 차가 서 있는 걸 봤어요.
어.
근데 어 누가 봐도 오래된 차잖아요. 실내를 봤는데 깨끗해.
어.
아, 그거예요. 아, 어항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창문, 창문, 창문 어떻게 열죠?
그게 참 여기
아, 아, 말씀 듣고 나니까 썬팅을 빨리 벗기고 싶어요.
뭐 올드카라고 살살 타고 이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아, 저는 근데 원래 차를 살살 타요.
아, 그러시면 뭐 더 항속으로 가면은 이백, 이백이십은 충분히 갑니다.
네. 아, 진짜요? 한 번도 그렇게 밟아본 적이 없어서. 그 티맵 점수 구십칠 점 구십팔 점이거든요.
아,
여기에 그 핸드폰 다는 거는 <clears throat> 저도 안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안 해요. 저는 손치대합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내비를 잘 안 봐요. 차 어떠세요?
내 차처럼 편안하네요.
<laughs> 이것도 이제 또 헤리티지로 또, 또 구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열쇠고리도 오지네요. 아, 저 아내한테 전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아, 예. 드디어 일을 저질렀네요. 샀습니다. 내 차야. <laughs> 너무 좋습니다. 이제 운동화만 팔면 되니까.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이지만 휘발유죠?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들어갈게요. 제가 그 차를 산 지도 어느덧 두 달이 지났는데 이거 한다 한다고 아직도 못해요.
화장실.
아, 저 막내 직원 가수고요.
화이팅! <laughs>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팔 거야. 팔 건데 신었던 거 위주로 팔 거예요. 왜냐면은 한 번 신고 안 신는 애들이 많아. 근데 요번에 솔드아웃에서 뭐가 만들어졌냐면 요거 요거 요 마켓이라는 게 생겼어요. 마켓. 그래서 중고나 실제로 여기서 새 제품을 거래하기에는 좀 안 되는 막 박스 손상 제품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이런 것들을 판매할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 올릴 거야. 판매를 해서 자동차 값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어쨌든 한번 판매를 해 볼 수 있도록 할 텐데, 딱 여기는 신발들만 봐도 팔고 싶은 게 없다. 자,
좋아하시네.
이건 못 팔지.
<laughs>
아, 이거는 슈브제로. 이건 못 팔지. 빈 박스는 여기입니다. 자, 어, 골프를 플레이했는데, 아, 이거다. 사인 씨디들 모아놓은 거다. 영대 오빠 보이죠? 백아연. 영대 오빠 이하이. <laughs> 영대 오빠 감사합니다. 이건 뭐 팔? 이거 슈브제 슈브제. 어, 이건 이런 컨텐츠가 아닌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이거 차값 뺄 수 있겠지? 이지 칠백 알바. 아, 이거는 진짜 멋있는데 이거 인기 많은 겁니다. 이거 중고거든? 에이치 육칠칠구구. 오, 사십일만 원.
오,
최근 구매는 삼십만 원 후반대요. 요거 제가 이십팔에 올립니다. 이십팔에. 자, 어떻게 하느냐? 사진을 찍습니다. 체크. 중고는 outsole 사진을 찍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얼마나 신었는지를 보여줘야 되니까. 솔드아웃 들어가서 판매를 합니다. 브랜드 아디다스, 카테고리 스니커즈, 사이즈가 이백팔십. 그다음에 상품 설명, 상태 좋은 중고. 이 정도면 상태 좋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맞습니다.
등급, 사용감 조금 있는 중고 상품. 그렇지. 판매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올립니다.
이십팔만 원, 네.
판매 수수료 팔천사백 원. 택배비는 제가 낼게요. 아, 등록됐어, 등록됐어. 이십팔만 원에 팔아버린다. 어?
어,
이거는 베를린에 있는 꾸띠라고 하는 샵이랑 반스랑 해서 발매한 콜라보 제품이에요. 백십 유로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아닌가? Thank you, Co. 제가 구매했을 때 이걸 딱 줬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많이 신었다. 상태 괜찮지 않나요?
어, 네, 괜찮습니다.
네. 요거 얼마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가있어, 오만 원. 자, 요것도 오만 원에 올렸다. 이거를 할 수 있다. 내가 판매하는 걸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네. 그러면은 나 여기다 할 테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용해서 구매하세요. 나 다 팔래. 다 팔래! 다 팔고 자동차 값 제가 recoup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 미드. 이거 어떻게 팔아?
오. <laughs>
하여튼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수 있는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